비행소녀 방송서 사라진 이본, 7년 모암투병 간호한 사연, 종합. 뉴스엔 황수연 기자. 가수 이본이 지난 7년 동안 방송에서 자취를 감출 수밖에 없었던 사연이 공개됐다. 3월 12일 방송된 MBN 비혼이 행복한 소녀, 비행소녀, 이하 비행소녀에서는 새 멤버로 합류한 이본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본은 지난 1995년부터 2004년까지 9년간 KBS 쿨FM 볼륨을 높여요 자리를 지킨 대표 DJ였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프로그램을 관둔 뒤 약 7년 동안 방송을 하지 않았다. 이유는 두 차례 암 수술을 받은 어머니의 병 간호 때문이었다. 이본은 어느 날 엄마가 여행을 갔다 오겠다고 했는데 며칠 후 여행을 다녀온 사람의 모습이 아니더라. 알고 보니 갑상선암 때문에 수술이었다. 제가 걱정할까 봐 여행을 간다고 하고 수술을 받고 오신 거다. 수술이 잘 끝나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는데 1년 후에 또 여행을 간다는 거다. 이번엔 유방암이었다고 밝혔다. 이어 매일 같이 진행하던 라디오를 9년 6개월 정도 할 때 엄마가 아프다고 했고 이럴 때 떠나자 싶어서 사전에 내용도 없이 작별 인사만 하고 라디오를 떠났다. 병간호가 길어봐야 얼마나 되겠나 싶어서 제가 하겠노라 큰 소리 뻥뻥 치고 달려들었다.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는데 지금 와서는 후회한 적도 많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렇게 놓을 수 있었기 때문에 엄마의 건강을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호기롭게 시작한 병간호였지만 힘들었던 적도 많았다.
이본은 사실 이 효도는 나를 위해서였다. 처음 1년은 5분 대기조로 지내며 최고의 서비스로 엄마를 모셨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니까 내가 죽겠는 거다. 엄마도 싫어지더라. 너무 힘들어서 샤워기를 틀어놓고 펑펑 울었던 적이 있다고 털어놨다. 그는 지금은 좋아지셨으니까 괜찮은데 너무 힘드니까 이래서 인병에 효자가 없구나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겠다 싶었다. 그래서 학교를 다니고 골프를 4년 동안 정말 열심히 쳤다. 굳은 살이 떨어지면 테이프 감아서 또 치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 7년이 됐다. 엄마도 병을 견뎠고 나도 이겨냈다고 담담하게 말했다. 이날 방송을 통해 공개된 이본의 모습은 어린아이를 돌보는 엄마와 같았다. 일어나자마자 앞이 보이지 않는 반려견을 돌봤고 몸이 좋지 않은 어머니의 식사를 손수 챙겼다. 특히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파이토케미컬 식단을 준비해 감탄을 자아냈다. 허지웅은 이본 씨 방송을 보면서 반성하게 된다고 했을 정도. 몰랐던 이본의 사연이 모두를 숙연케 했다. 사진 MBN 비행소녀 캡처 뉴스엔 황수연 수아이연 99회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카피라이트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